안녕하세요, 지율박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안성에 있는 빙어 낚시터였는데요. 춘천이나 그런 데 쪽은 너무 춥기도 하고 아직은 빙어가 많이 잡았다는 소식이 없어서 여기부터 왔습니다. 지금이 그래도 지금 여기도 엄청 추워요. 지금 영하 구 도 십 도예요. 그러면 낚시터로 고고!
이런 걸 잠두라 그래, 잠두. 잠두 떠있는 거야.
잠도. 오, 뭔가 무섭다. 하하하, 하하하하. 어?
이거 해달 자국 아니야?
어, 그런데? 어, 그러네?
엄청 편해지다, 근데.
응. 우와. <laughs> 어, 무서운데, 뭔가? 어, 따뜻하다. 하하. 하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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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그러니까 니 그 손을 만져야 되잖아.
딱 찍고, 살짝 보죠. 어, 한 번만! 안 되겠다, 다시. 근데 혹시 있는 거 아니야? 있을 때도 있거든. 어... 왜 잠깐 무소식인 걸까요? 잠깐만, 나 있는 것 같은데?
더 있는 거 같고, 여기가, 오!
오! 오, 쌍거리!
근데도 잠수 못해.
아, 잘가 하나. 그래도 추가지 두 개. 언제 가나? 아, 입질, 제발 입질! 입질! 저는 입질을 원합니다, 입질. 힝, 왜? 음, 오, 오, 있다.
있는 것 같다.
있어, 있어. 이거, 이거 없으면 안 되지, 이건.
되게 잘 올라오네.
풍년이요! 해도 되겠다. 에. 아빠, 아빠가 원하는 거 다섯 마리 더 많아. 어, 실수, 이건 또. 아, 나 실수 너무 많이 해. 어? 아빠 나 엉켰어, 근데. 오, 잡았다. 와, 다시. 숫자 없다. 오씨. 와.
난, 어? 아빠, 입질. 아빠 거.
아, 없었는데 또?
네?
나 이제 한 번 잠자고 하자.
아, 왜? 어?
나 말하자마자는 반칙.
왜? 간식 없거든? 근데 나 좀만 더 하고 싶은데.
한 번 더. 아, 아빠도 잡아야 돼.
왜? 또 그러다가 나도 잡으면. 제발 나부터 잡아라 또. 난 두 마리만 더 잡고 싶, 싶은데 내가. <laughs> 아, 강강무 소식이 못해서.
넌 왜, 왜 많이